옛날에 건축학개론이라는 두꺼운 책이 있어요. 영화도 있었죠. 이게 실제 책인데요. 보통 건축과를 다니게 되면 1학년 1학기 때 배우는 가장 기본 전공 도서 중에 하나예요. 거기 어떤 내용들이냐면 거실이나 안방이나 햇볕을 많이 받는 곳 같은 경우에는 남향 배치를 해야 되고, 주방 같은 경우 주방, 화장실 좀 선선해야 되는 그늘에 있어야 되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북쪽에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옛날에 이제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는요, 거의 이 공식이 일반화되어 있었어요. 근데 요즘에도 그럴까요? 옛날 같은 경우에는 단열재, 창호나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취약했잖아요. 성능 자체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공식을 거의 맞춰서 저도 솔직히 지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아파트가 이 공식을 지키고 있을까요? 아니요, 그렇진 않아요. 많이 바뀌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맞다라기보다는 기술력이 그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이걸 커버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저는 요즘에 설계할 때 보면요, 주방 북쪽으로 놓지 않아요. 이제 부모님, 어머님이라죠. 어머님이 생각하신 이 주방 공간이 거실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되는 시대가 현재 시대예요. 그래서 주방이 북쪽 가서 벽만 바라보고 있는 게 아니고요. 대부분 남향, 거실의 왼쪽 편이나 오른쪽 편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그래서 앞쪽 마당, 앞마당을 보고요. 바로 음식을 해서 앞 데크까지 이어진 동선을 연결해주는 것을 많이 설계하게 됐어요. 무조건 주방이 북쪽으로 가야 된다. 요거는 아니에요. 요즘에는 전 아니라고 말하고 싶어요. 그러니까 좀 더 자유스럽게 설계를 하고요. 정말 그 공간에 생활하는 그 사람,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zoning이라 그러는데 이 공간 구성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